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3일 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상고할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에서 23절인데요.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적그리스도를 경계하라, 적그리스도를 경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목사로 가장 마음 아픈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 경험상 첫째는 성도들의 삶의 변화가 없이 영적인 성장과 영적인 성숙의 변화 없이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금도 드리고 다 하는데 변화가 없는 거예요. 생각이나 말과 행동에 변화가 없고 성숙이 없을 때 정말 그건 좌절스러운 그런 일입니다. 목회자로서의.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혹시 잘못된 길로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닌가, 내가 잘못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종종 하게 되고요. 또 하나 가슴이 아픈 것은 교회가 서로 분열돼서 하나됨을 잃어버릴 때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
릭 워렌 목사는 목적이 이끄는 삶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공동체, 그리스도 공동체의 하나됨을 파괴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몸에서 심장을 찢어내는 것과 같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그리스도 공동체의 unity, 하나됨을 파괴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몸에서 심장을 찢어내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하나됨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에베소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이 하나 되게 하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내 생각도 있고 내 고집도 있고 내 그 여러 가지 어젠다가 있지만은 하나됨을 위해서 내려놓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그 성도로서 또 리더로서의 자세가 아닌가. 영어 성경에 make every effort to keep the unity of the Spirit through the bond of peace. 사랑의 평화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Make an every effort. 쉽지가 않아요. 가만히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노력을 하고 애를 써야 하나가 된다는 거죠. 사단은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제가 볼 때는 가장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역사하면 꼭 교회가 분열이 돼요. 그래서 사단은 그 분열의 영, 그래서 이렇게 faction, 또 당을 짓는다고 그러죠. 파당을 나누고 또 이렇게 서로 분리되고 이런 거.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예, 우리의 개인적인 그 어젠다나 성격이나 또 배경이나 이런 걸 뛰어넘어서 성령은 정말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 되게 하는 그런 파워인 것이죠. 교회가 그 하나 되지 못할 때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교회가 작기 때문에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할 때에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적은 교회라고 생각해 봅시다. 인원수가 많지 않고. 그 성도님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목회자와 더불어 또 리더들과 더불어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목적을 가지고 나가보세요. 여러분, 생명은요, 크고 작은 것에 관계가 없어요. 생명이 있으면 생명에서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됨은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사단이 교회를 공격하는 이유이죠. 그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것을 막고 서로 간에 대립하고 싸우고 욕하고 이간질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모든 에너지와 리소스를 우리 형제 자매들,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그런 사람들을 tearing down하는 일에 사용함으로 정작 우리가 복음을 전도하고 또 악의 영들과 싸우고 또 사랑을 증거하는 그 일을 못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따라서 리더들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됨을 지키기 위한 분별력, 그리고 목회자의 리더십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그리고 서로 양보하고 사랑으로 덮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유타에 있을 때 좀 어렵고 힘든 교회부터 시작해서 그 교회가 어느 정도 자라기까지 이렇게 했는데요. 목회를 해봤는데 참 정말 어려워서 이제 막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때 그럴 때에 참 시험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 교회가 성장하는 거를 사단이 그렇게 방해하고 어떻게 보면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 되게 하심을 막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분열하는 그런 영으로 역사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에베소 교회의 문제는 거짓 교사들이 나와서 교회가 분열되고 말았어요. 오늘 19절 보세요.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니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우리에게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자, 그러면 왜 나갔을까? 교리적으로 안 맞은 거예요. 그 교리적으로 안 맞은 거는 영지주의의 전신은 도세티즘, 가현설이라고 그러는데 그 가현설을 주장한 사람은 세린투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들은 뭐라고 주장했냐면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그리스도를 분리하는 거예요. 다만 예수는 인간, 평범한 죄가 있는 사람인데 그리스도 세례받을 때 영이 임해가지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돌아갈 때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떠나가고 그는 인간으로 그냥 죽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1장에서 내가 눈으로 보았다, 또 자세히 보았다, 내가 증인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예수님은 진정한 인간이었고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지금 목격자적인 관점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보면 거짓말을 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야. 이게 세린투스가 하는 말. 예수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들이 없다. 기독론의 핵심, 그리스도론의 이게 핵심이죠. 기독론이 잘못되면 구원의 진리가 흔들리게 되는 거죠. 기독교는 나사렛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였다는 사실이에요. 죄 없는 인간으로 오셔서 여러분들과 저의 죄를 대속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대속하시고 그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열매가 이제 승천하시고 이제 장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거라고 하는 이와 같은 그 기독교의 핵심적인 진리를 부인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죽음도 십자가 대속의 죽음이 아닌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 구원의 진리가 아주 흔들리게 되는 정말 아주 이단적인 그런 사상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적그리스도를 오늘 경계하라 그런 말을 했는데 적그리스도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거다. 초대교회의 이 도세티즘은 예수님과 그리스도를 분리해서 예수님의 인성을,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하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그 그리스도의 그 신성만을 인정하는 그와 같은 헬라 철학의 영향입니다. 헬라 철학은 육은 부정한 거예요. 영은 순수한 거고요. 이게 신의 종류도 급이 있어가지고 순전한 영으로 된 그런 신이 높은 단계의 신이고, 육신을 가지고 있고 물질이 섞여 있는 신은 저급한 신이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은 이 육신과 영이 하나가 된, 처음서부터 영원토록 분리되지 않는 그런 그 예수님은 물론 로고스로 계시다가 육신으로 오셔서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거룩한 몸으로 이제 되셨는데, 이것을 그 도세티즘 이 가현설에서는 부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헬라 철학은 저급한 영으로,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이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었다. 그 예수라고 하는 그 인간은 그냥 그 하나님 껍데기에 불과하다. 이런 주장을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최초의 공의회인 니케아 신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자주 말씀드리는데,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완전한 인간이라고 하는 거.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태어나시고 인간의 원죄가 없으신 완전한 인간이시며 성령으로 잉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두 성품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메시아로서의 그런 조건을 완전하게 충족시켰다는 거죠. 기독교 이단들의 그런 특징들을 보면 다 기독론들이 대부분 잘못되어 있어요.
통일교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실패한 메시아로 문선명 자신이 재림주라고 얘기하죠. 기독론이 틀렸어요. 잘못된 거예요. 몰몬, 예수님은 실패자이고 조셉 스미스를 메시아로 주장하죠. 유대교, 반대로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고 예수님은 선지자 랍비, 이것도 잘못된 거죠. 자, 이 기독론은 기독교의 근간이고, 기독론이 잘못돼서 나타나는 경우는 초대교회에서는 성찬식을 하지 않았어요. 이 잘못된 도세티즘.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성찬식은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물과 피를 그 십자가에 죽으신 육신의 죽음을 기념하는 건데요. 대속의 죽음을, 그걸 부인하니까 이 성찬식을 하지 않고, 그 기독교 랍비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질 않고 랍비로 섬기니까 또 이 성찬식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양극단의 그런 가르침들이 이 성찬식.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 성찬식도 굉장히 중요한 그 안에 그리스도의 교회의 핵심적인 예수님의 그 신성과 인성에 관한 진리가 들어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지금 부르는 주 예수 그리스도는 건 아주 가장 오래되고 간략한 중요한 신앙 고백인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메시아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구약의 배경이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에 해당한 로드, 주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렇게 전파했고, 이방에서는 예수를 주라 이렇게 전파해요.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하나님과 인간 되심을 선포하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독론이 잘못되면 구원의 진리가 흘리게 되는 거죠. 적그리스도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부인하는, 이 둘 중에 하나만 잘못돼도 이것은 참된 기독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1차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런 잘못된 기독론은 구원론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구원론은 삶의 열매로 이제 다른 양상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 이제 내일 한번 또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참 아들이시고 그리고 참 하나님이신 것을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고 신뢰하고 믿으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나가며 올바른 진리 가운데 바로 서서 복음을 온 땅에 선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